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될 경우 실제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변화와 현실적인 시나리오에 대해 깊이 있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암호화폐 시장은 급격한 변동성과 각국 정부의 규제로 인해 성장 속도가 둔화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은 자체적인 생태계와 사용자층을 꾸준히 확장하며 주목받는 코인 중 하나가 되었지요. 파이코인, 즉 파이 네트워크는 스마트폰 하나만 있어도 누구나 채굴에 참여할 수 있는 접근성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앱 사용자 수만 놓고 보면 파이코인은 상당히 상위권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mainnet 출범과 거래소 상장 시점이 연기를 반복하다 올해 초 상장했지만 그동안은 실질적으로 가치가 증명되거나 직접적인 교환 수단으로 자리 잡기엔 한계가 컸던 것이 사실입니다. 만약 파이코인을 담보로 한 스테이블 코인이 탄생한다면 시장에 가져올 파급력은 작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 현실적인 활용 사례, 예상되는 변화, 앞으로의 과제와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와 같은 실물 자산이나 통화의 가치를 연동하여 가격 변동성이 적은 암호화폐입니다. 기존의 테더, USD코인, 바이낸스 USD 등은 대부분 달러와 직접 연동되는 구조이지만 최근에는 특정 암호화폐를 담보로 발행되는 crypto 담보형 스테이블 코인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일정량의 파이코인을 예치하고 그 가치를 담보로 하여 1대1 혹은 별도의 비율로 법정화폐와 연동하는 새로운 토큰을 발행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1파이USD가 한 달러의 가치를 목표로 할 경우 파이코인을 예치한 사용자는 디지털 달러 토큰인 PiUSD를 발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파이코인의 유동성과 사용성, 가격 안정성 강화 등의 기본적인 토대를 마련하게 되는 셈입니다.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공식적으로 등장하게 되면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당연히 큰 관심과 기대를 갖게 될 것입니다. 기존에는 파이코인을 이용해 물품이나 서비스를 거래하고 싶어도 시세 변동이 급격했고 거래소 유동성이 부족해 실제 사용성이 제한적이었죠. 특히 환전 과정이 번거롭고 복잡했던 것이 큰 단점이었습니다. 그러나 파이코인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된다면 사용자들은 법정화폐를 거치지 않고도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송금하고 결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한 사용자가 파이코인을 예치해 100 PiUSD를 발행받으면 해당 토큰은 100달러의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이를 통해 실제 온라인 상점이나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결제할 때 파이코인의 시세 변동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파이코인 생태계 내 다양한 사업 분야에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콘텐츠 구독, 실물 서비스, 결제 등 많은 일상 경제 영역에서 PiUSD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가 가능한 새로운 시장이 열릴 것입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스테이블 코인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환율 변동이 큰 신흥국에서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법정화폐 대신 결제 및 자산 보관 수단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죠. 파이코인 역시 신흥국 이용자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면 이들 국가의 사용자들이 더욱 안정적으로 자산을 보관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국내에서도 파이코인은 친숙한 코인 중 하나라 다양한 payment 서비스, 미용실 음식점 숙박업 등 소상공 사업자들이 PiUSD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도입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결제 수수료 부담도 줄이고 실시간 정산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사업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구조입니다. 해외 송금이나 cross-border 결제 영역에서도 파이코인 스테이블 코인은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송금 수수료와 환전 리스크가 상당히 줄어들게 되죠. 모든 변화에는 넘어서야 할 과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파이코인 스테이블 코인이 성공적으로 정착하려면 몇 가지 핵심 과제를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첫째, 파이코인 자체의 유통성과 담보 안정성 확보가 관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신뢰할 수 있는 자산을 담보로 해야 하지만 파이코인의 시세가 급격하게 변동하거나 현금화가 어려울 경우 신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각국 규제 당국의 입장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최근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법률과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만큼 파이코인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 결제 시스템이나 금융 서비스로 자리 잡으려면 각 나라마다 적법성을 갖춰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금 세탁 등 위법성 논란에 휘말릴 위험이 큽니다. 셋째, 기술적 신뢰성과 투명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파이코인 블록체인 자체의 보안성과 스테이블 코인 발행 상환, 프로세스, 담보관리 시스템이 충분히 신뢰받지 못한다면 시장에서 도태될 수 있습니다. 최근 테라, 루나 사태처럼 담보 구조가 불안정하면 한순간에 신뢰가 붕괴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제들을 점진적으로 극복한다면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파이코인 보유자들에게 실생활 활용은 물론 새로운 금융 서비스 이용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치된 파이코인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고 이를 각종 결제나 투명한 거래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파이코인 예치자에게 일정 비율의 이자를 주는 예치 상품, 즉 디파이 시장도 자연스럽게 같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최근 글로벌 디파이 트렌드와 맞물려 새로운 혁신의 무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 사용처 확대는 자연스럽게 파이코인 자체 가치 안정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실질적인 사용처와 파트너십, 커뮤니티 확대 등 다양한 새로운 성장 동력이 생기게 되겠죠. 실제 사용자 A씨는 파이코인으로 친구들과 모바일 게임 아이템을 공동 구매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파이코인 시세 변동을 신경 써야 했지만 PiUSD를 사용한 이후로는 간편하게 투명한 정산이 이루어져 만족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한 피자 가게를 운영하는 B 사장님은 기존에는 파이코인 결제를 받을 때마다 가격 변동으로 고민이 많았는데 PiUSD 도입 후에는 결제 위험이 사라져 점점 더 많은 고객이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이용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은 단순한 신규 코인 출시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변동성, 실제 사용자 경험, 여러 비즈니스, 응용 등 다양한 영역에서 혁신을 이끌 수 있는 큰 변화의 시작이 되어줄 것입니다. 물론 위험 요소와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명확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기존 파이코인 커뮤니티의 규모와 사용성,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신기술이 결합된다면 앞으로 한층 더 진화된 디지털 경제의 장을 맞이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기반 스테이블 코인 출범 시 현실적으로 예상되는 변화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새롭게 다가올 변화의 중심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